어제 오후 맨하튼에서는 운행 중이던 열차가 작업용 열차와 충돌해 탈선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내일 저녁부터 일요일 오전까지 뉴욕 남동부, 뉴저지 북동부 지역 그리고 커네티컷 남부 지역에 겨울 폭풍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한국에서 재외동포의 복수국적 허용 연령을 완화하는 방안에 대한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한국 대전에서 발생한 최소 50억 원대 전세 사기 사건의 주범으로 알려진 부부가 피해자들에게 미국에서 살게 해달라는 내용의 이메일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인 4명 가운데 1명은 2021년 1월 6일 발생한 의사당 폭동 사태를 FBI가 조장했다고 믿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어제 오후 맨하튼에서는 운행 중이던 열차가 작업용 열차와 충돌해 탈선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객과 승무원 등 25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어제 오후 3시께 맨하튼 96가 지하철역에서 300여 명의 승객을 태운 1번 전철이 작업용 열차와 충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고로 최소 25명이 다쳤고 대부분은 경미한 부상이지만 승객 7명과 승무원 1명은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MTA는 96가에서 북쪽 방향으로 운행 중이던 1번 전철이 선로 작업용 차량과 충돌하면서 열차 일부가 탈선했다고 밝혔습니다. MTA는 사고 당시 전철과 작업용 열차 모두 저속으로 운행 중이어서 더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이번 충돌이 장비 오작동과 관련된 것으로 보이지는 않는다면서도 사고 발생 원인에 대해 조사에 착수했다고 전했습니다. 리처드 데이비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 뉴욕시 트랜짓 사장은 다행히도 심각한 부상은 없었다며 두 열차가 충돌한 이유에 대해서는 원인을 파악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건 발생 직후 소방당국은 역사의 전력을 차단한 후 후행 열차에 탑승한 승객 300에서 400명을 대피시켰습니다. 이번 사고로 맨하튼 대부분 지역에서 1, 2, 3호선 운행이 중단되고 일부 노선은 우회 운행하는 등 이용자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트라이스테이트 지역에 겨울 폭풍이 예보됐습니다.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 아침까지 뉴욕시 일원은 1에서 3인치, 허드슨밸리 등 일부 지역에는 6인치가 넘는 폭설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국립기상청은 내일 저녁부터 일요일 오전까지 뉴욕 남동부와 뉴저지 북동부 지역 그리고 커네티컷 남부 지역에 겨울 폭풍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기상청은 뉴욕시와 도시 외곽 지역은 1에서 3인치, 북서쪽 내륙 지역은 3에서 6인치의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허드슨밸리 등 일부 지역의 경우 6인치를 넘는 눈이 내릴 수도 있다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이번 눈은 높은 습도를 가질 것으로 보여 대규모 정전 피해도 예상됩니다. 정부기관들도 폭설 대비에 들어갔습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광범위한 지역에 습한 눈이 내릴 예정이라며 정전에 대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가급적 외출을 삼가하고 앞으로 며칠 동안 일기예보에 귀를 기울여달라고 밝혔습니다. 기온도 영하권으로 내려가 추운 날씨가 예상되고 특히 강한 바람으로 토요일 밤 체감 온도는 화씨 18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재외 동포의 복수국적 허용 연령을 완화하는 방안에 대한 논의가 한국에서 진행 중입니다. 성사 여부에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오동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진표 한국 국회의장은 신년 기자간담회에서 법무부가 40세 이상으로 복수국적 허용 연령을 낮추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는 65세 이상 영구 귀국자에게만 복수국적이 허용되고 있습니다. 김 의장은 750만 명에 달하는 재외동포 대부분이 어떤 형태로든 한국 경제와 연관되어 있다며 과감하게 풀어서 미국처럼 복수국적을 허용하면 활발한 비즈니스 거래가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G10 국가 중 유일하게 한국만이 65세 이상 영구 귀국자에게만 복수국적을 허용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이민청 신설과 인구 절벽 위기에 대한 대책을 개헌안에 명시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2011년 개정된 국적법에 따르면 해외에서 거주하다가 65세 이후 영주할 목적으로 입국해 국적회복 허가를 받고 외국 국적 불행사 서약을 하면 복수국적이 인정됩니다. 하지만 경제활동 은퇴 시점인 만 65세 이후부터 복수국적을 허용하는 것이 활동에 제약을 준다는 점에서 완화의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지만 실제 법안 통과까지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지난 2022년과 2023년 국적법 개정안이 각각 제출됐지만 진전은 없는 상태입니다. 복수국적 허용 연령 완화가 재외동포들의 경제활동과 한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법안의 통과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KBN NEWS 오동윤입니다.
한국 대전에서 발생한 최소 50억 원대 전세 사기 사건의 주범으로 알려진 부부가 시애틀에서 불법 체류 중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이들이 피해자들에게 미국에서 살게 해달라는 내용의 이메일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3일 유튜브 채널 카라큘라 범죄연구소에 따르면 최 씨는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변호하는 천호성 변호사에게 최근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최 씨는 이메일을 통해 피해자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며 피해자들에게 매달 3천에서 5천 달러를 보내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돈이 많았다면 디스크가 터진 채로 이삿짐 센터에서 일하고 몸이 약한 아내가 편의점에서 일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최 씨 부부는 애틀랜타에서 월 3천 달러의 타운하우스에 거주하며 12세 아들을 펜싱 학원에 보내는 등 중산층 이상의 생활을 하고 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대해 천 변호사는 최 씨의 제안을 피해자들에게 전달했지만 피해자들의 분노만 더욱 증폭시켰다고 전했습니다. 유튜브 채널 카라큘라 범죄연구소는 최 씨 부부가 15일까지 자진 귀국하지 않으면 그들의 얼굴이 인쇄된 티셔츠와 컵 등을 대량 제작하고 무료 배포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최근 미국 정부는 이들의 J1 문화교류 비자를 취소했고 부부는 현재 불법 체류 신분으로 분류돼 있습니다. 한국 정부의 공개 수배와 인터폴의 적색 수배가 발령된 상황에서 불법 체류자로 남아있을 경우 30일간 주어지는 유예기간 내 자진 출국하지 않으면 강제 추방됩니다. 한편 이들 부부의 전세 사기 사건의 피해자는 50명 이상이 확인됐고 그중 한 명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2021년 1월 6일 발생한 의사당 폭동 사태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여전히 널리 퍼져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4명 중 1명은 이 의사당 폭동 사태를 FBI가 조장했다고 믿는다고 대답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와 메릴랜드대가 지난 12월 14일부터 18일까지 성인 1,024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가운데 25%는 16 의회 폭동 사태가 FBI에 의해 조작되고 조장됐다고 믿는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 11%는 확실한 증거가 있다고 대답했고 13%는 의심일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공화당 지지층 가운데선 34%가 FBI가 폭동을 조장했다고 답했고 무당층은 30%, 민주당 지지층에서도 13%가 이런 주장에 공감했습니다. 특히 2020년 대선에서 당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투표한 응답자 중 44%는 FBI의 개입을 사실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반면 바이든 대통령 지지자 중에서는 이런 음모론을 믿는 비율이 10%에 그쳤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공화당의 유력한 대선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반란에 가담한 사람들에 대한 지지를 거듭 표명하고 있는 가운데 16 사태에 대한 잘못된 정보가 널리 퍼져 있다는 걸 확인시켜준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런 잘못된 정보는 폭스뉴스 등 보수 언론의 영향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폭스뉴스가 주요 뉴스의 출처라고 응답한 미국인들의 39%가 FBI 배후설을 믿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FBI는 이런 음모론을 강력히 부인하며 크리스토퍼 레이 FBI 국장은 터무니없는 것이라고 일축했습니다. 레이 국장은 이런 주장이 FBI 직원들에 대한 모욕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공화당의 대선 후보 첫 경선지인 아이오와주의 코커스가 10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여전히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니키 헤일리 후보의 추격이 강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가 공화당 경선 과정을 종합 분석한 세스 메스킷 덴버대 미국 정치센터 소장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아이오와주 코커스를 앞두고 실시된 최근 전국 공화당 카운티 위원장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후보는 37%의 지지를 얻었고 헤일리 후보는 16%, 론 디샌티스 후보는 9%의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공화당 카운티 위원장들은 당 내부 동향에 밝고 최종 승리할 후보를 결정하는 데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데다 일반 공화당원들과 밀접하기 때문에 이들의 판단이 당원들의 판단과 일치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1년간 위원장들의 표심은 큰 변화가 있었는데 지난해 초에는 트럼프가 디샌티스와 본격적으로 대결하는 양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디샌티스 후보 지지도가 줄면서 지지 후보를 결정하지 않았던 많은 카운티장이 헤일리 후보 지지로 돌아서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범죄 유죄 판결에 따라 지지 후보를 바꿀 수 있느냐는 질문에 답한 106명의 위원장 가운데서는 8명만이 바꿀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조사 결과를 종합하면 전반적으로 트럼프 후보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헤일리 후보의 도전이 주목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트럼프 후보가 아이오와주 및 뉴햄프셔주 경선에서 승리한다면 공화당의 최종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지만 만약 실패한다면 헤일리 후보와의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맨하튼 교통혼잡료 부과와 관련해 파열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뉴욕시 교사노조와 스태튼아일랜드 borough장이 반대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어제 마이클 멀그루 뉴욕시 교사노조 위원장과 비토 포셀라 스태튼아일랜드 borough장은 브루클린 연방법원에 교통부와 MTA 등을 제소했습니다. 앞서 머피 주지사가 제기한 소송과 마찬가지로 연방정부가 진행한 환경평가가 충분하지 않다며 이의를 제기한 겁니다. 뉴욕시 교사노조는 대다수 구성원이 스태튼아일랜드에 거주하며 자차로 맨하튼에 통근합니다. 때문에 교통 혼잡료 부과가 시작되면 대중교통으로의 전환 또는 이직이 필요해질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뉴저지주에서는 맨하튼으로의 통근이 더욱 부담스러워질 것으로 보고 있으며 특히 요금 할인 대상에서 조지 워싱턴 브릿지가 제외되면서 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MTA는 이 교통 혼잡료로 연간 34억 달러의 수익을 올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를 잇는 조지 워싱턴 브릿지와 링컨 터널, 홀랜드 터널 등을 제외하더라도 연간 수익이 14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주법이 요구한 10억 달러를 훨씬 초과하는 수준입니다. 조시 고트하이머 연방 하원 의원은 보고서를 통해 모든 뉴저지 통근객을 교통 혼잡료에서 제외해도 MTA는 여전히 목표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MTA가 교통 혼잡료를 최대 25%까지 인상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어 숨은 비용 문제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제64주년 뉴욕 한인의 밤, 121주년 미주 한인의 날 행사가 다음 주 토요일 맨하튼에서 개최됩니다. 참여를 원하는 경우 뉴욕 한인회에 사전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제64주년 뉴욕 한인의 밤 및 121주년 미주 한인의 날 행사가 일주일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제 본사를 방문한 김광석 뉴욕 한인회장과 임원진은 이 행사는 미주 한인사회의 역사와 가치를 기리고 미래 세대와 함께하는 한인 공동체의 앞날을 고민하는 자리라며 많은 한인들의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벌써 이민이 121주년 역사적으로 한 것에 대해서 상당히 의미가 있고 우리 한인회도 그 64주년이 되는데 향후 5년, 10년을 내다보면서 우리 한인사회도 이미 이민 패턴이 많이 바뀌었고 그 변화되는 세대에 준비하겠는가, 거기에 대해서 많은 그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한인회 갈라를 통해서 저희 한인 이민 역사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민 역사에 대해서 올바로 알아가고 또 이민 역사에 대해서 또 김 회장님께서 직접 찾아다니시면서 그런 자료들을 보고 또 이제 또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행사에서는 한인상 시상식도 함께 열리게 됩니다. 올해 수상자는 김영덕 박사, 리처드 박 CTMD 창립자 등 9명입니다.
한인상을 수상하시는 분은 김영덕 박사님, 그리고 그 앤디 킴, 그 congressman인 그 차드 박, 그분은 이제 CityMD 만드신 분이지만은 지금은 다른 일을 하고 계신데, 하여튼 그런 일을 통해서 그 병원에 가시기 힘든 분들을 굉장히 그 접근 방법이 좋게 한 그 커뮤니티에 그래도 굉장한 큰 그 이익을 주셨기 때문에 그분을 선정을 했고.
제64주년 뉴욕 한인의 밤 및 121주년 미주 한인의 날 행사는 오는 13일 오후 6시 30분 맨하튼 지그펠트 볼룸에서 개최되며 뉴욕 한인회에 사전 신청을 하면 행사 참석이 가능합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어제 브루클린 위고프 하이츠 메디컬 센터에서 유급 가족 휴가 범위를 확장하고 출산 전에도 병원 방문 등을 위한 유급 휴가를 40시간까지 허용하는 내용을 담은 여성과 영아 사망률을 낮추기 위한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현재 뉴욕주는 최대 12주 동안 평균 주급의 67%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장기 유급 휴가를 출산 후 12개월 이내에 쓸 수 있습니다. 단 출산 예정일이 4주 앞으로 다가와야 베네핏을 받을 수 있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호컬 주지사는 주의회에서 해당 법안이 승인되면 뉴욕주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산전 관리를 보장하는 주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욕주는 또 산모 돌봄 서비스 둘라 접근성을 높이고 출산 관련 건강보험 copay 부담을 줄이는 부분에도 힘을 싣기로 했습니다. 지난달 15일 브롱스에 위치한 뷰티 서플라이 업소에서 한인 업주를 칼로 수차례 찌르고 달아난 용의자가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용의자는 범행 직후 현장에서 도주했고 뉴욕시경은 사건 용의자를 공개 수배했습니다. 론킴 뉴욕주 하원의원은 성명을 통해 뷰티 서플라이 한인 업주를 공격한 용의자가 현재 경찰에 구금된 상태라며 류 씨의 회복을 진심으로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사건 피해자 유 씨는 심장과 폐, 신장 등의 큰 손상을 입고 중태에 빠졌고 4차례 수술 이후 산소호흡기로 생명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저지주는 지난해 한 해 총 924건의 총기 폭력 사건이 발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2009년 관련 집계를 시작한 이래 가장 적은 것으로 전년보다는 13% 감소한 수입니다. 2022년 25% 감소한 데 이어 2년 연속 줄었습니다. 사망자는 191명으로 전년보다 8% 감소했습니다. 트렌턴, 뉴욕, 애틀랜틱시티 등 대도시에서 전반적으로 감소했습니다. 특히 패터슨의 경우 지난해 3월 매튜 플랫킨 검찰총장이 부임한 뒤 살인 39% 감소, 총기 피해 25% 감소 등의 급격한 개선을 보였습니다. 뉴저지 주정부는 21개 카운티가 함께하는 총기 폭력 감소 TF와 연방, 주, 카운티 정부의 협력이 주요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도 실시간 범죄센터 등을 운영하며 노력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퀸즈 보로청이 커뮤니티 보드 위원을 모집합니다. 커뮤니티 보드 위원으로 선정되면 2024년 4월 1일부터 2026년 3월 31일까지 2년간 위원으로 활동하게 되고 토지 사용과 zoning 변경에 대한 자문 및 심의 역할을 담당합니다. 또 공공정책에 관한 공청회에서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임무도 맡게 됩니다. 퀸즈에는 총 14개의 커뮤니티 보드가 있고 각 보드별로 50여 명의 보드 위원들이 있습니다. 지원 접수는 퀸즈 borough 웹사이트에서 할 수 있고 신청 마감은 다음 달 16일까지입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토요일은 흐린 가운데 비나 눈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36도, 섭씨 2도, 밤 최저 기온은 35도, 섭씨 1도로 예상됩니다. 일요일도 비나 눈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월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